안녕하세요, 예비 미용장 여러분. 미용기능장 박혜정입니다. 제가 저번에 데미랑 미엘이랑 천혜인이랑 마탈이랑 여러가지 제품들을 써서 그때 한번 찍었었잖아요, 얼마 전에. 근데 그걸 다 들고 온 게 아니고요. 오늘은 데미만 들고 왔어요. 데미만 들고 왔고 탈색은 육 퍼센트로 진행을 했고요. 그리고 초록색도 다 데미예요. 전체 다 데미입니다. 데미만 볼게요. 제가 강의하고 있는 곳에 학생분들이나 또 유튜브 구독자분들한테 몇몇 분한테 여쭤봤을 때 보라색과 초록색이 제일 애매하다, 제일 하기가 힘들다 해서 어, 이걸 먼저 갖고 왔고요. 그리고 제품들 중에서 데미를 저는 좀 괜찮겠다 싶어서 데미를 추천하기 때문에 이 제품에 대한 설명과 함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막 헹구고 나왔기 때문에 조금 젖어 있지만 그래도 색상이 괜찮죠. 시작할게요. 자, 빨간색, 빨간색이 이, 파란색이 일 해서 대략적으로 넣을게요. 우리 어차피 삼분의 일만 진행할 거니깐요. 십오 그램 정도를 잘 저어줍니다. 잘 저어서 삼분의 일만 진행할 거고요. 십오 그램을 해도 조금 남기는 남아요. 그러니까 나중에 전체 할 때 사십 그램 정도 해도 충분합니다. 여유롭게 할 것 같으면 사십오 그램 내지는 육십 그램 하셔도 되고요. 잘 갈라서 보라색을 바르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가를 때도 제가 각을 살짝 들어서 갈라라고 했죠. 각을 살짝 들어서 가르고 그 가른 부위 부위마다 너무 이렇게 스트레스 받아가면서 진행하지 말고 대략적으로 안 되면 위빙 떠도 되고, 그다음에 염색붓을 조금 잘라도 되고. 보라색 횡거를 바를 때, 어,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바르는 방법도 있지만 옆에서 바르는 방법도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일단 옆에서 바르는 방법을 해볼게요. 하지만 항상 그 수직이 돼야 되는 부분은 꼭 있죠. 수직이 돼야 되는 부분. 자, 그 단의 시작점에 수직이 돼야지 깔끔하니까. 자, 이렇게 바르면서 옆으로 발라도 되지만, 옆으로 발라도 되지만, 이렇게 옆으로 발라도 되지만, 옆으로 바르는 것보다는 그냥 그대로 수직으로 발라주는 게 더 좋습니다.
옆으로 발랐을 때는 너무 많이 들어가는 게 있어서 나중에 그 탈색을 했을 때 잘 안 빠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그냥 바로 수직으로 바르는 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라색을 다 바르고요. 보통 때 제가 이제 바로 그냥 이불 덮어두기 하라고 하잖아요. 네, 오늘은 반대로 이렇게 이불을 바로 안 덮고 다른 알루미늄 호일을 받쳐서 뒤집어 볼게요. 뒤집어서 빼서 꽂아두고 나머지 안 된 부분 있는지 확인하면서 이런 식으로 할게요. 저는 사실은 이 방법은 크게 추천하진 않는데 그래도 또 앞뒤 뒷뒤 잘 바를 수 있으니까 어, 실수만 안 한다면 또 나쁘지 않아요. 흘러 넘쳐서 실수만 안 한다면 나쁘지 않으니까 데미 같은 경우는 뭐 흐를 일은 없으니까 이렇게 선택을 하셔도 됩니다. 자, 그리고 조금 더 깊숙이 접어야 되는데 알루미늄 호일을 제가 너무 작게 잘라서 그냥 요렇게만 덮어 둘게요. 호일 앞뒤로 열 처리하는 장면이 있었는데 그 부분이 안 보이네요. 일단 열 처리가 끝나고 아이스팩으로 열을 식혀주고 있습니다. 열을 식히게 되면 아무래도 보라색이 잘 먹거든요. 물론 아이스팩을 안 들고 갔을 경우에는 그냥 자체적으로 그냥 놔둬도 열은 식혀지니까 상관없겠지만 아이스팩을 들고 가면 조금 더 좋겠죠. 자, 헹구고 나오겠습니다. 아이스팩 위에 둘게요. 한번 볼게요. 자, 보라색이 잘 나왔어요. 데미 파란색, 데미 빨간색 이 대 일로 섞어서 진행된 색입니다. 나쁘지 않아요. 이거는 샴푸도 매하고 린스도 했어요. 할 거 다 했어요. 흰 수건보다는 그 일회용으로 행주 나온 거 있잖아요. 그게 조금 더 빗질하기도 용이하고 울퉁불퉁하지가 않으니까 저는 조금 더 좋았어요. 이렇게 닦아낼 때도 좀 더 용이했고요. 자, 수분을 다 걷어내고 대충 말리고 바로 색상 들어갈게요. 어, 전번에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전번에 만들어 놓은 영상에서 재료들 말고 우리가 시험장에서 약간 젖어 있는 상태에서 빨리빨리 어떻게 될 수 있을까, 드라이기로 다 말려야 될까, 드라이기로 다 말리지 않아도 진행이 될까, 그거를 확인하기 위해서 그냥 한 방에 비과제만 찍는 겁니다. 자, 보라색이 잘 나왔습니다. 보라색이 잘 나와서 빗질하고요. 빗질하고 대략적으로 이게 전체적으로 시간이 대략 몇 분이나 걸릴까를 보는 거기 때문에 젖어 있는 상태에서 바로바로 들어갈 겁니다.
살짝 덜 마른 상태에서 탈색을 들어갈 건데요. 어, 이게 탈색 들어갈 때 육 퍼센트를 썼고요. 육 퍼센트를 어, 일 대 일로 먼저 섞어 봤어요. 조금 전에 섞는 장면이 있었는데 그것도 또 잘렸네요. 안 보이네요. 일단 일 대 일로 섞었다. 육 퍼센트를. 그리고 등분을 하고 맨 아래쪽에는 가장 얇게 남기고 밑에 두껍게 깔아야 되니까 두껍게 깔게요. 두껍게 깔고 혹시나 튀어오른 거 있으면 그 조금 닦아내고 진행합니다. 그리고 바로 바를게요. 이게 너무 일 대 일로 바르니까 붓에 이렇게 뭉치처럼 남아요. 그래서 일 대 일은 아니다. 일 대 일은 아니고 일 대 일 점 오 정도로 약간 묽게 하면서 덮어주는 게 낫겠다. 그래서 다시 섞었습니다. 다시 섞어서 두껍게 시멘트처럼 발라주도록 할게요. 이때 빗질 부분을 문의를 하시는 경우가 있거든요. 빗으로 빗어도 될까? 문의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한두 번 정도는 괜찮을 거고요. 너무 계속 거기에 빗질을 대고 있는 거는 아니니까 붓으로 빗고 한두 번 정도 저렇게 빗질하고 바로 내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바로 두껍게 발라놓는 걸로. 탈색 또한 한 번에 알루미늄 호일을 쓰지 않고 어, 학생분의 요청에 의해서 위에 덮는 호일로 한번 진행해 봤습니다. 그렇게 했고 탈색을 하면서 빗질도 해 보았거든요. 네, 빗질은 많은 빗질을 하면 아무래도 안 되니까 많은 빗질 하지 말고요. 치마처럼 펼쳐 보았습니다. 치마처럼 펼쳐 보면서 한두어 번 이렇게 빗질을 했는데 될 수 있으면 감독관 선생님이 지나갈 때 빗살로 빗지 말고 붓살로 빗기를 부탁드릴게요. 붓살로 빗는 거는 상관없으니까 빗살 말고 붓살입니다. 그리고 도포를 듬뿍 해서 두도록 하고요. 옆으로 만약에 이렇게 빗질하는 것도 한번 해보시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바르자마자 색이 벌써 보여지죠. 지금 바르고 나자마자 한 오 분 정도 지났는데 색이 벌써 보여서 기어 색소만 남았으니까 헹굴까 하다가 조금 더 있다가 십 분 정도 있다가 헹굴까 해서 이 부분에 조금 더 발라서 한 십여 분 정도를 채우고 헹굴게요. 근데 데미는 그렇게까지 보지 않아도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. 되게 빨리 나와요. 물론 이제 이제 탈색제의 빠른 역할도 있겠지만 데미는 좀 빨리 빠지는 것 같습니다.
헹구고 나왔습니다. 헹구고 나와서 한번 놓아 볼게요. 잘 빠졌죠? 너무 잘 빠졌죠? 조금 기어 색소가 조금 더 남아도 되지 않았을까? 근데 지금 젖은 상태에서 보는데도 흘러내린다 하더라도 어, 이 상태로 문제를 풀어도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덜 말랐는데 진행하도록 할게요. 그냥 바로 초록색 들어갈게요. 갈라놓고, 자, 초록색도 마찬가지로 이 대 일을 섞을 건데요. 지금 초록색을 섞었을 때 제가 노란색이 이, 초록색, 그 파란색이 일 해서 섞는데, 섞는 양이 이 대, 정확한 이 대 일보다는 조금 더 많았어요. 제가 파란색을 조금 더 넣었거든요. 그러니까 음, 예를 들어서 노란색이 십 그램 넣었다면 파란색을 육 점 오 그램 정도를 넣었어요. 이 대 일보다는 조금 더 많죠. 이 대 일보다는 조금 더 일 그램 정도가 많은데 뭐 일 점 몇 그램 이 정도가 더 많을 거예요. 근데 섞어서 초록색을 바로 볼게요. 얼른 도포하겠습니다. 자, 맨 밑에 부분에 이렇게 제가 아까는 선을 안 그었는데 선을 그어 보도록 했어요. 선을 그어보고 대략 그어보고 그 아래에 초록색을 발랐습니다. 색깔 예쁘죠? 네, 초록색을 바르고, 자, 젖어 있기 때문에 그래도 빗질을 조금 제대로 하셔야 되겠죠. 젖어 있으니까 더더욱 빗질해서 약간 젖어 있으니까 좀 타고 내리는 게 보이죠, 살짝. 그치만 우리가 시험장이라고 생각하고 바쁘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, 어, 내가 초록색만 선을 잘 살려도 윗선이 살짝 흐리멍텅해도 나쁘지 않거든요. 자, 우리가 그냥 지금 시험장에서 바쁘게 젖은 상태에서 진행한다라고 보고 보십시오. 자, 이 초록색을 봤을 때 자칫하면 갈색빛이 나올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초록색을 아주 이 대 일로 하기는 하되 일, 이 그램 정도를 조금 더 파란색을 넣는 걸로 해서 하고요. 제가 앞뒤 뒷뒤 하는 방법을 잘 안 하기는 하는데 여기서는 할게요. 앞뒤 뒷뒤 해서 빗질 조금 하고 다시 한 번 더 앞뒤 뒷뒤 해서 알루미늄 호일 반대쪽을 바로 해서 두도록 할게요. 호일에 직간접적으로 드라이기를 대는 것보다 이런 그 판, 아크릴 판 뒤를 드라이기를 대는 건 또 어떨까 싶어서 아크릴 판 뒤에 드라이기를 대고 아이스팩을 놓고 진행하고 있습니다.
자, 초록색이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예뻐요, 예뻐. 조금 파란색이 일 그램 정도 더 들어간 초록색이 예쁘게 마무리 되었고요. 헹구고 나오도록 할게요. 조금 빨리 빼는 편이라서 조금 흐릴 수도 있겠지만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요. 시간을 조금 더 둬야 되겠지만 그냥 헹구겠습니다. 바르자마자 드라이기로 아크릴 뒤에서 한 이, 삼 분 하고 바로, 어, 아이스팩 잠깐 이, 삼 분 놓고 바로 헹구고 나왔기 때문에 정말 열을 제대로 주지도 않고 이, 삼 분, 이, 삼 분 지났기 때문에 조금 흐린 듯 하지만 또 마르고 나면 또 다르겠지요. 흐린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일단 볼게요. 일회용 행주에 깔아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 흐린 듯 합니다. 흐린 듯 하지만 나쁘지는 않아요. 어, 젖어 있는 상태니까 대략 걸린 시간은 한 삼십오 분 정도 걸렸어요. 전체 비과제를 하는 과정이 삼십오 분 정도 걸렸는데, 음, 한 사십 분이 걸릴 수도 있겠죠. 그러면 총 팔십 분 안에 충분히 여유롭게 진행이 될 수 있다라는 말이에요. 드라이기를 대도, 어, 여유롭게 진행이 될 수 있고, 초록색을 조금 더 선명하게 빼고 그 다음에 보라색 선을 조금 더 선명하게 했으면 더 좋았겠다. 이제 마른 상태에서 좀 젖었지만, 아직 젖었지만 다시 한번 더 보겠습니다. 오늘 하루도 수고 많이 하셨고요. 행복한 오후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 또 봐요. 아, 저번에 그 보라색에, 보라색에 꽂힌 그 영상 나머지도 계속 더 찍을게요. 이거는 비과제 그냥 풀로 해봤습니다.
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